흑룡! 진! 진! 흑룡! 진! 흑룡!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거절한다. 좋았어. 수류탄 투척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야! 까불지 말라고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킬!
A 지역으로 go go! 드디어 찾았다! 거절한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신비! 신비!
수류탄 투척! 팡! 터져라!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는 B로 갈 거지롱.
어? 사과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사과탄 투척! 쏘았지? 신비 등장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점프!
이거 받아! 수류탄이야! 헤드! 드디어 찾았다! 여기 적군 있어요!
나는 이거 던진다. 어, 뭐야? 수류탄이구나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는 필요할 거지롱. 드디어 찾았다. 여기 적군 있어요.
점프! 신비가 더 잘했어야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거절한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점프!
이거 받아, 수류탄이야.
자,
드디어 찾았다. 여기 적군 있어요. 안 투척.
신비 죽은 거 비밀로 해주세요.
어서와 내게 come my way.
짝꿍!
좋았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점프!
이거 받아, 수류탄이야. 헤드. 하영 드디어 찾았다. 여기 적군 있어요. 난 이 가는 중. 드디어 찾았다. 여기 적군 있어요.
점프!
드디어 찾았다. 여기 적군 있어요. 알겠다. 알겠다. 어서와 내게 come my way. 당근 던진다. 어, 뭐야? 수류탄이구나. 나이슈, 나이슈. 드디어 찾았다.
더블 킬!
좋았어.
A 지역으로 go go! 나는 B로 갈 거지롱.
어시스트. 점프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? 사과다. 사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투척. 당근 던진다.
점프.
수류탄 투척. 나이스 슈. 난 B로 갈 거지롱. 오늘 샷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드디어 찾았다. 여기 적군 있어요.
어떤 말도 날 멈출 수 없어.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점프.
한정판 신비탄 줍는 사람이 이긴다. 신비탄 투척. 사라지지 일러 플래시. 거지롱. 드디어 찾았다. 적군 있어요. 적군 발견. 공격해도 돼? 우와, 너무 멋져요. 거절한다. 이 지역으로 깡총 이 지역으로 깡총 깡총. 알겠다.